네, 안녕하십니까. 판암 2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 그리고 판암 2동 주민자치위원장을 맡고 있는 조성대입니다. 네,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전국의 각 동마다 있는 법정단체로 동이라는 최소 단위 속에서 우리 마을을 보다 따뜻한 마을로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래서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발굴하고 마을에서 함께 도울 수 있도록 하는 민관협력기구입니다. 관내에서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찾고 지역 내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분들을 찾아 함께 도움을 드립니다. 자, 판암 2동 행정복지센터 복지팀이나 우리 생명복지관에 연락 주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지역 내에서 불편을 겪고 있는 이웃들이 불편한 일이 없이 잘 살아가실 수 있도록 소통하고 관계를 맺어 지역 주민들이 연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판암 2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지역 내에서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발굴하기 위해 행사를 진행하고 또한 지역 주민과 1대1로 만나 안부를 나누는 활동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마을 라디오 방송을 통해 지역 주민에게 유익한 소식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네, 코로나19로 어려운 가운데 우리 주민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손 씻기, 거리두기 등등을 잘 지키셔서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복이 있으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